라떼씨, 뜯어보자.
아, 이런 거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어, 나 그런 거 몰라. <laughs>
이거 에이에스엠알만 모르냐고, 이렇게. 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거 원래 후레쉬로 한번 비춰보는 게 국룰 아닌가요?
안, 안, 안 비춰봐.
곤충 아니야, 곤충?
뭔데?
빨리 어디 까봐.
아, 너 뭔데? 아, 얘 좋은 거 나왔나
빨리 까봐.
그니까.
어.
봐.
왜, 뭔데? 너 곤충 아니야, 또?
아,
아니, 잠깐만.
뭐야? 뭐야? 뭐야?
뭐냐고요? 뭐냐고요? 꼬렛이요, 꼬렛. 존나 짜증나죠?
씨. 대박.
대박, 졸라 짜증나. 중복이죠?
짠!
아, 짜증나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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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다다.
예, 두구두구두.
자, 비마트에서 시킨 디그다빵 세 개.
이런 거 해야 돼.
이런 거 해야 돼. 자, 한 명은 저에게 감사합니다.
가위바위보를 이겨서 증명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에라이, 에라이.
자, 우리 셋이 그럼 같이 까보자.
까보자.
오케이.
그래, 동시에 까보자.
응. 자, 응.
어, 안 보여.
어, 안 보여, 나도.
안 보여. 후레쉬로 비춰볼까?
좋아.
어머!
뭐 똑같은 건가 다?
민지는? 이거 내가 그냥 동영상으로만 찍어도 돼? 이렇게? 비춰서 보여줘도 돼?
비춰서, 어, 보여줘, 보여줘봐. 보여줄 수 있으면. 할 수 있나?
여러분 이게 보, 여러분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이세요?
달라. 내가 봤을 때 자연이 거를 <laughs> 정원이가 가져가는 느낌인걸?
봐봐. 봐봐. 어디 보여줘.
어, 잠깐만.
어.
내가 이거 해줄게.
어, 여러분, 저도 보이시나요? 어, 어.
난 안 보여. 빨리 뭔데?
자, 까볼게, 까볼게요.
하나.
자, 제가 산 거랑, 이제, 라떼씨가 산 거.
자, 정원이가.
민지야.
자, 나 다른 거랑 똑같아.
아, 그러네. 내가 중복이라고
대박.
어, 자, 이거 한번 까볼게요.
했잖아. 대박.
나만 달라.
오, 자, 민정이 달라.
그러니까 민지가 완전 신의 한 수였네, 오늘 또.
근데 별거 안 좋은 거야.
어? 아, 민정이는 코일.
안 좋은 거야?
근데 저는 없는 거니까 중복이 아니에요.
아. 정원이 어제부터 일 번, 이 번 뽑았네? 근데 나 삼 번 있어.
대박이다.
뭔데?
나 삼 번이 이상의 C.
이상의 꽃?
이, 아, 이상의 꽃. 어, 이상.
어, 이상의 꽃, 어.
어, 나 삼 번 있어.
자, 마지막 한 개 남은 거. 내가 까볼게. 어, 어떻게 까는 거야?
아, 부럽다.
아. 우리 최 라떼 씨의 도움을 받아서. 두구두구두구두구. 아! 나 이거 있는데. <laughs>